아, 진짜 귀찮아. 오빠, 이거 좀 대신해주면 안 돼?
자기야, 게임도 돌려야 되고 이벤트도 받아야 되고 정말 귀찮지? 팔 년간의 신뢰, 백 퍼센트 리얼 수작업, 스피드 대낙 하루 삼 회 무료, 프리미엄 피파 대리, 피파대리닷컴, 구글에 피파 대리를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선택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의 컨텐츠 씨씨 앙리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앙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론 이제 모먼트가 있기는 한데 모먼트 너무 비싸고 엘엔을 쓰자니, 예, 엘엔 은카 쓰기에는 조금 이제 물론 좋기는 하지만 좀 애매한 선수거든. 근데 요번에 시즌카로 따져봤을 때 엘엔보다 스탯이 월등히 좋게 나와서 스피드도 빨라졌고 급여도 오르고 커브도 오르고 벨, 특히나 밸런스가 많이 올랐어. 밸런스가 다른 것도 다른 건데 앙리가 이제 밸런스 자체가 좀 낮긴 하잖아. 근데 밸런스가 되게 좋게 나와. 백십팔까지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거의 아이콘급처럼 나왔거든. 그래서 요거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엘엔하고 비교가 되긴 할 텐데 뭐가 하나 빠졌네? 파울 유도 선호 있네. 오. 야, 근데 이거 파울 유도 선호 이거 다이버 좋지 않나? 저거 은근히 파울 유도 선호 저거 좋던데? 지금 이게 풀케미 받은 스탯을 좀 보여드리면, 와, 근데 스탯이 속력이 백삼십칠이 나오네. 거기에 골결정력 슛파워 중거리에 커브 백삼십오에 드리블 밸런스 백삼십사 나오네. 이제 앙리가 백삼십사야. 좀 아니지 않아? 훈련 코치도 달았으니까. 야, 근데 앙리 시즌카로 양발 하나 나오면 끝나긴 할 텐데. 특히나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기존 앙리랑 비교가 안 되는 거는 이제 밸런스가 월등히 좋아졌다라는 거. 앙리를 한번 바로. 와, 체감 봐, 씨. 아, 게이지 너무 셌다. 아? 뭐야? 체감 개 좋아. 아, 근데 뭐야 이거. 지금까지 느낌은 체감은 진짜 좋은 것 같고요. 뭐 퍼, 와. <laughs> 아, 뭐해? 아니, 뭐 하세요? 그래도 일단 너무 가볍고요. 퍼터가 진짜 와. 아, 진짜 속도가 주체가 안 된다. <coughs> 너무 빨라.
아, 뭐야. 와, 체감, 와. 와! 와, 씨. 앙리 같은 경우에는 짝바리어도 많이 쓰죠. 와. 그러니까, 아. 와, 체감 왜 이렇게 좋아? 약간 좀 이제 방금은 이제 바로 때린 거긴 한데. 이야, 이거는 이야. 뭐 이런 거야. 당연히 뭐 요런 건 당연히 넣어줘야겠죠. 요런 거는 못 내면 사람 아니니까. 스피드도 좋은데 생각보다 이 중거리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는. 좋습니다. 그렇지! 확실히 아까 이제 레반을 쓰고 왔는데 레반은 진짜 밸런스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 이런다니까?
프로. 아... 그렇게 막 뛰어난 느낌은 아니야 솔직히. 그쵸? 이래. 이런다. 슛이 좀 약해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약간 아까 어떤 분이 뻥스탯이라고 했는데 그런 느낌이 좀 드네. 방금은 좀 이제 약할 것 같아서 게이지를 좀 세게 채우니까 넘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런 장면들이 애초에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나 피씨방 가고 초콜릿 먹는 거 돌아와서 돌아왔어.
초콜릿 먹을래? 초콜릿 먹을래, 슬기야? 지금 티에리 앙리 이거 왜 그래?
왜 안 좋아?
그렇지! 그러니까 앙리가 정말 중요할 때 밸런스 때문에 놓치는 경우들이 좀 존재하긴 하거든? 그렇지! 성능 자체가 지금 보면은 밸런스가 좀 많이 보완이 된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아, 좋았어요. 비싼 돈을 주고 사는 것만큼 더 이제 많은 걸 원하는 거지. 모먼트 프라임 레전드다. 와, 근데 침투가 뭔가 레반이 밸런스가 좋아진 거랑 좀 달라. 같은 스탯이어도 레반 밸런스 되게 좋게 느껴지는데. 아, 나 아, 이거 봐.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자세를 잘 잡고 차면은 지금도 봐봐. 일 조짜리면은 자세를 조금 덜 잡아도 넣어줘야죠. <coughs> 좋았어. 정리를 해드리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지금 풀케미 받았고 가격이 지금 일조 이천억이에요. 급여가 이십팔이고, 일단은 정리를 해드리면 기존 시즌카 앙리들보단 확실히 드리블이 짧긴 해요. 드리블 체감 너무 가볍고 치달 너무 좋고 침투 좋고 다 좋아. 근데 일조 이천억이라고 생각을 했을 땐 생각보다 슛이 좋지 않습니다. 밸런스 스탯이 좋아지긴 했어요. 좋아졌는데 막상 인게임에서 써보면 좋아진 밸런스 스탯만큼 퍼포먼스가 안 나와요. 쉽게 말해서 자세를 정말 잘 잡고 찬다면 진짜 잘 들어가요. 정말 좋아요. 슛이 좋은데 그렇지 못한다면 확실히 일 대장 공격수들에 비해서는 밸런스가 많이 아쉽습니다. 그러다 보니 약발도 아쉽고, 지금 뭐 앙리가 일 대장 공격수냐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일조 이천억이면 일 대장 공격수는 돼야 되잖아요, 여러분. 맞잖아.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좋아요. 기존 앙리 시즌보다 드리블도 짧고 뭐 체감, 스피드, 침투, 그리고 뭐 자세만 잘 잡는다면 슈팅이 돼. 근데 이게 윙어 시즌으로 나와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슈팅은 생각보다 별로입니다. 체감 좋은 건 인정. 그리고 밸런스가 백십팔이면 이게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비교하면 확 와닿을 거야. 이게 아마 음바페보다도 오가 높아요, 지금 이게. 이거 봐. 음바페보다 사가 높아. 밸런스 스탯이. 근데 여러분들 음바페 써봐서 알잖아요. 저도 이 은카 많이 써봤지만 자세 못 잡고 막 진짜 터닝슛으로 때려도 다 들어가. 근데 얘 봐봐. 분명 밸런스 스탯 자체는 음바페보다 높은데 막상 인게임에서 보면 이 정도로 안 나온다. 그러니까 어찌됐든 마름이고 음바페는 고유 체형이어서 그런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밸런스 스탯은 뻥 스탯이라는 거야. 밸런스가 좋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다른 건 다 좋은데 아무리 밸런스가 좋아졌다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퍼포먼스는 안 나온다. 빠르기만 하고 끝인, 저 말이 딱 맞는 것 같아. 물론 저야 컨트롤을 잘해서 패드를 쓰기 때문에 또 프로게이머다 보니까 이제 세밀하게 컨트롤해서 쓰면 써. 근데 초보분들은 그거 안 되잖아. 여러분들 키보드 그거 돼? 세밀하게 자세를 잘 잡고 찰 수 있어? 그 정도 실력이 돼? 여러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씨씨 앙리를 썼을 때는 와, 체감 좋고 스피드 좋고 침투 좋다. 근데 슛이 안 된다. 그 말이 너무 공감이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냥 나니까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확실히 앙리는 여러분들이 쓰기 정말 어려울 겁니다.
쉽게 말하면 굳이 이 일조 이천억이나 주면서까지 이거를 써야 되나 싶기는 해요. 양발도 아니고. 그래서 앙리는 그냥 솔직히 말해서 그냥 이거 은카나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비더블유씨 육하나 그냥 요 정도만 가면 될 것 같아. 굳이 막 일조 주면서까지 쓸만한 건 아닌 것 같아. 냉정하게 말하면 앙리는. 모마트면 몰라도. 모마트면 이거 육조 써도 돼요. 개 좋아. 근데 아이콘도 그렇고 이 요번에 나온 씨씨도 그렇고 굳이 막 앙리한테 막 비싼 돈 주면서까지 양발도 아니니까. 양발이면 솔직히 이거 만약 얘가 양발로 나왔다 이러면은 어 일조? 어 괜찮겠는데 하겠는데 그것도 아니니까 굳이라는 느낌은 있기는 하지. 솔직히 말해서 딱 그 느낌이야. 비더블유씨 칠카 쓰는 게 낫지 않냐, 아니면 엘엔 돈 주고 엘엔 칠카 쓰는 게 낫지 않냐고 하는데 냉정하게 말하면 앙리는 이 돈 주고는 안 쓸 것 같아. 그냥 한 오천억 정도? 한 요 정도만 쓸 것 같아 진짜로. 그리고 다른 데 투자할 것 같아. 막 일조나 주면서까지 앙리를 쓰는 거는 그게 맞나? 아 진짜로? 양발도 아니고 양발이면 모르겠는데 그냥 앙리는 그냥 이거 쓰다가 그냥 그치 존버에서 차라리 이거를 사서 차라리 교불로 요거를 진짜 문신을 하는 게 낫지 막 일조 주면서까지 이거는 아니지 않나. 생각보다 씨씨 앙리는 일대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조 이천억인데도 불구하고 일대장 공격수는 아니고 차라리 앙리보다는 프랑스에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더 쓰기 쉬운 건 음바페일 거예요. 음바페가 이제 초보분들이나 여러분들 특히나 키보드 쓰시는 분들이 쓰시, 쓰기에는 음바페가 훨씬 더 나을 겁니다. 그치, 차라리 적당한 앙리 쓰다가 다른 곳에 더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주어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